그저 사랑하는 사람과 평범하게 살고 싶었다. 따뜻한 밥 한 끼, 웃는 얼굴 하나면 충분할 줄 알았다. 하지만 내가 맞이한 현실은 냉혹했다. 그래도 좋았다. 가족이란 걸 갖게 되었으니. 그래서 더 미친 듯이 일했다. 내 사람들만큼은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참고 견디며 이제야 해냈다고 믿었던 그 순간, 회사는 하루아침에 날 버렸다. 여보세요.
야, 너 피씨방 스타대회 우승한 거 기억나? 그때 상금으로 받은 비트코인 가지고 있냐?
야, 내가 지금 어떤지 알고.
아, 있어, 없어! 그때 그거 가지고 있으면 지금 그게 얼마인 줄 아냐? 그 상금 오십만 원이었으니까 삼천구백구십억이야! 어? 있어? 없지? 그래, 그럼 그렇지. 우리가 비트코인을 알았냐, 뭘 알았냐. 아, 좋다 말았네.
삼천구백구십억 찾았다. 하, 어딨지? 아, 씨발 어디 있는 거야?
지훈아?
아씨, 어디 뒀더라? 분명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지훈아! 강지훈! 너 예원이랑 싸웠어?
삼천구백구십억. 이것만 찾으면 아, 아, 다시는 회사의 부품처럼 살지 않는다.
저 사실 노상무님 면담했어요.
뭐라고 하세요?
새로 대표 오는 거 어떤지 물어보시더라고요. 팀장님도 계속 휴가 중이시고 솔직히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회사 결정에 따른다고 했어요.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그동안 팀장님이 어떻게 이러신 일인데. 아니, 회사가 어쩌면 그럴 수가 있어요? 저라면 당장 그만뒀을 거예요. 팀장님 그만두시면 저도 따라갈게요.
우리가 왜 나가요? 그놈들이 나가야지.
네?
회사가 직원들이 이룬 성과조차 인정해주지 않는데 앞으로 누가 이런 회사에 다니고 싶겠어요? 이런 허울뿐인 대기업 싹 다 갈아엎고 모두가 꿈꾸는 회사로 만들 거예요.
그게 가능해요?
저한테 계획이 있어요. 하루아침에 삼십 퍼센트가 올라 오백억의 수익을 얻었다. 이로써 보유 자산은 사천오백팔억. 하지만 이걸로는 아직 부족하다.
아이고 사장님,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이게 하나에 이십오억이라고 하셨죠?
저게 지금 분양가가 이십오억인데 입주 끝나면 바로 오십억 이상이에요. 저 옆 단지가 십팔억인가 그랬는데 재개발 끝나고 지금 사십오억 원이거든요.
음, 그러면 한강 잘 보이는 동으로 해서 왼쪽으로 한 줄 다 부탁해요.
백이동으로 해서 왼쪽이면 이 호 라인이니까 한 줄. 네? 어, 아니, 한 줄이면 삼십 개를요?
네, 그리고 입주 끝날 때까지 잘 가지고 계시다가 알아서 매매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최선을 다해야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맡겨만 주십시오.
부탁드릴게요. 음, 여보. 미안해. 아니, 어제 엄마 집에서 좀 잤어.
전화라도 좀 주지 그랬어.
처가살이 하는 주제에 늦게 들어가는 게 죄송해서 이해 좀 해주라.
알았어.
무슨 일 있어? 왜 목소리 힘이 없어?
집에 오면 이야기해.
너 강지훈이 들어오면 확실하게 말해. 당장 이혼하자고!
장모님, 그동안 감사해서 제가 선물 사왔어요. <laughs>
뭘 이런 걸 사와. 자네 혹시 대출 받았나?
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가...
됐고, 여기 서류나 좀 보게.
아, 아, 장모님.
내 딸이랑 이혼해주게.
예원아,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이야?
몰라. 나도 이제 지쳐. 우리 그냥 이혼하자.
들었지? 내가 다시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네만. 자네도 알지? 김태원 대표.
저희 회사 투자자요?
우리 예원이와 대학교 때부터 친구였네. 집안끼리도 아는 사이고. 자네도 부모 마음이 돼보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할 거네. 둘이 잘 살 수 있도록 자네가 떠나주게.
그만해, 엄마. 내가 나중에 알아서 잘 얘기할 테니까.
나중은 무슨 나중이야. 내가 너한테도 확실하게 행동하라고 했지? 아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우리 김 대표 온다고 하더니 벌써 왔나 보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머니?
아유, 먼 길 오느라고 힘들어서 어째.
아유, 예원이랑 데이트도 하고 또 어머님도 오랜만에 뵀는데 힘들긴 뭐가 힘들어요. 아, 강 팀장님. 야, 이렇게 뵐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강 팀장님 프로젝트 칭찬이 자자합니다.
김태원, 이놈이다. 내 모든 노력을 뺏어간 자식.
이게 무슨 짓인가? 자네 미친놈 아니야? 어디서 주먹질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티더블유 투자사 대표 김태원입니다. 어, 좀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음, 여기 네오그룹에 오시기 전에는 어디에 계셨을까요?
에이전시에 있었습니다.
아, 에이전시. 외주 같은 거죠? 음. 경쟁 상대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이 서비스의 어떤 부분이 그들에 비해 뛰어나죠? 그래서 대체 비엠이 뭔데요? 그건 그냥 팀장님 생각 아닙니까? 숫자로 증명해 보시죠. 학교는 그냥 인서울의 에이전시 출신. <laughs> 아니, 이러면서 무슨... 팀장님이 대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팀장님? 팀장님!
아,
아, 이런 상황인 줄 모르고 발레 공연 예매했는데 어쩌지, 예원아?
어차피 이혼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 예원이 뭐해? 빨리 준비 안 하고.
누가 이혼 안 한대? 꼭 사람 면전에서 이래야겠어?
예원아, 잠깐 둘이 얘기 좀 하자.
양예원, 너 강지훈이랑 지금 나가면 부모와의 연은 끝인 줄 알아?
장모님, 잠깐이면 돼요.
정말 이럴 거야? 자네가 부모 심정이 뭔지 알아?
저기 어머니?
아, 이렇게 먼 길 왔는데 못 볼 꼴만 보여서 어떡해. 아.
아니에요. 그냥 제가 다음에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원아, 데이트는 다음에 하자.
어, 미안해, 오빠.
오늘 의도치 않게 실례가 많았습니다.
저도 그랬네요.
아, 혹시 소식 들으셨어요?
뭘요?
강 팀장님 프로젝트 자회사 법인 설립되잖아요. 아마 거기 대표로 제가 선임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뭐 여러 가지 의미로요.
그래. 지금은 실컷 웃어. 네가 무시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해줄 테니.
네, 담배까지 같이 해드릴게요.
고장났어요?
어, 왜 이러지? 아, 잠시만요.
야, 내가 계산해볼게. 아이씨, 야, 이거 언제 계산? 나가는데 가자, 그냥.
아, 잠시만요. 아, 예. 그러면 제가 지금 바로 계산해드릴게요. 담배가 서로 다른 종류니까 사천오백 원 더하기 오천 원, 두 갑씩 만 구천 원. 그다음에 카스 네 캔에 하이네켄 두 캔, 맥주 네 캔 이상 구매 시 삼천이백오십 원이니까 만 구천오백 원, 불닭은 천팔백 원, 신라면 큰 컵 세 개 사천오백 원인데 행사 적용으로 삼천 원, 젤리나 할인가라 천이백 원, 삼각김밥은 행사 제외라서 천칠백 원씩. 그러면 다 해서 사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거 핸드폰으로도 힘들 것 같은데.
그냥 계산해 주세요.
네.
야, 이 녀석 무슨 에이아이네.
에이아이였으면 이 짓 안 하고 있죠.
흥준아.
뭐야? 아, 서비스 출시한 거 잘 된다며?
잘 됐지.
근데 표정이 왜 그러냐?
서비스는 대박이 났는데도 회사가 한순간에 날 버리더라. 이번에 알았어. 위에 줄만 있으면 내가 한 일도 내가 한 게 아닌 것처럼 된다는 걸.
나도 비슷했다. 작년에 일 터진 거 기억하지? 에이아이 모빌리티 스타트업.
거기 투자금 먹튀로 뉴스 엄청 나왔던 것 아니야?
내가 그거 막으려다가 이 지경이 됐다. 그 회사 우리 브이씨 대표랑 고등학교 동창이었거든. 나는 회사 내부 보고서 보고 리스크 과하다고 반대했지. 근데 웃긴 건 나 혼자 튄 놈이 됐고 결국엔 골프공까지 던지더라. 뭐 덕분에 업계 블랙리스트 돼서 이직도 못하는 꼴이 됐지만.
우리가 뭘 틀렸을까?
뭐 틀리긴 뭘 틀려? 그냥 우리가 그들 편이 아니었던 거지.
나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소모품처럼 살지 않을 거야. 내가 만들 거야. 진짜 성과자들이 제값 받고 누구한테도 빌붙지 않아도 되는 그런 회사.
그래, 뭐 잘 만들어봐라.
장난 아니야. 나 네가 말한 코인 찾았어. 지금 사천오백억이더라. 아, 근데 내가 새로 짜고 싶은 이 판, 이거 돈만으로는 안 돼. 숫자를 무기로 바꿀 줄 아는 놈이 있어야 하거든. 변동준, 너라면 이 돈 얼마까지 키울 수 있겠어?
너 설마... 와, 이 새끼 이거
자, 이걸로 투자 법인 하나 설립해주고 좋은 개발팀 하나 인수해줘.
그, 그, 그거는 일도 아니지만 너 진짜 최종 목표가 뭔데?
네오그룹 내가 인수할 거야.
네, 내가 그래? 야, 그게 몇 조짜리 회사인 줄 아냐?
할 거지?
어, 이 새끼 이거 씨. 이발! 이발! 어, 존나 재밌겠네. 야, 야, 나 내일부터 출근하면 되냐? 어? 야, 간만에 갔네. 어? 와, 씨. 이거 뭐야? <laughs> 씨.
장모님이 전화기라도 뺏은 건가? 사천오백억이라. 사실대로 말하면 예원이도 마음이 바뀌겠지? 당분간만 비밀로 해달라고 해야겠다.
에휴, 볼살이 쏙 빠졌네. 일이 힘드니?
아이, 뭐 똑같지.
너 예원이랑 싸운 거 아니야? 왜 자꾸 집에 오는데?
아이, 아니야. 그냥 일이 좀 늦게 끝나서.
그 집서 눈치 줘?
눈치는 얼마나 잘해주시는데.
외박하는 사위 퍽이나 좋아하시겠다.
아, 맞다, 엄마. 나 이번에 일 잘했다고 보너스 받았는데 엄마 통장으로 내가 매달 이백만 원씩 붙여줄 테니까 이제 떡집 그만 나가.
아니, 무슨 보너스를 얼마나 받았길래?
그냥 많이 받았어. 응.
엄만 괜찮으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먹어. 응?
엄마, 사실 내가 이번에
됐다. 네가 땀 흘려서 번 돈인데 큰 돈이라면 네 인생을 위해 써라. 엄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네 앞가림만 잘해. 응?
어릴 적에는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강한 줄 알았다. 늘 같은 모습이라 생각했던 엄마는 이제는 작고 구부정하고 주름졌다.
그동안 홀로 자식 하나 키우겠다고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고 사무치고 쓰라렸을까.
지훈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뭐가 미안해.
그냥 남들만큼 못해준 게 가슴에 남아서. 너 무슨 일 있었지? 엄마는 네 얼굴만 봐도 다 알아.
엄마, 나 이혼할 것 같아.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아유, 우리 아가.
그래. 그냥 깨끗하게 정리하고 이혼하자. 진짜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배터리가 다 됐었나? 뭐야? 뭐야 이거. 하루아침에 이십사 퍼센트가 하락해 천팔십일억 원이 날아갔다. 어, 동준아, 큰일 났어. 너 지금 코인 가격 봤어?
봤지? 그것 때문에 밤샜구만.
아, 다행이다. 그럼 너가 익절한 거야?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동준아, 장난치지 말고.
그게 좀 늦었어.
야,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지금 어디야? 야, 천팔십억이 날아갔는데 그냥 냅두자고?
으, 내가 봤을 땐 별일 아닌 것 같아. 그냥 에스엔에스에서 헛소문 돌아서 그래.
그럼 다시 오르는 거야?
내가 괜히 밤샜겠냐? 봐봐.